저 이렇게 나갑니다.
아, 저희 저 99년 군번 때는 어떻게 했냐면은 일단 이등병은 스타카토입니다. 스타카토.
네.
예.
딱 끊어서.
스타카토 딱딱 끊어서 이병 서동휘 딱 이거.
서동이 누구야?
서동이가 누구예요?
누구야?
서동이가 누구예요?
누구예요 도대체?
아니 갑자기 이름도 특이해.
누구예요?
<laughs>
약간 휘야 휘.
야, 웃기려고 이름을 짜온 거야.
아니 그게 아니고 <laughs> 아야 한 달 고참인데 난 이 관등성명이 제일 FM이라고 생각해.
이름을 짜왔어 지금.
아, 휘, 휘. 아.
휘 이병 서동휘 이렇게 딱.
휘가 웃깁니까?
휘. 아니 휘를 한 번에 발음하면 안 돼. 휘, 후이, 후이.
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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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이,
이덕, 아 이병 서동휘 이렇게 하셨던 분이 있고.
후이. 아, 후이.
거의 중국 사람 느낌이네.
그리고 이름 이거 지어낸 거 아니에요? 양행진이라고 있었어. 저번 주에 형 들었잖아.
야, 양행진.
야,
이름이 아 진짜야.
약간 이거
진짜요?
아
양행.
그래?
진짜로.
유한 양행. 약간 웃기려고.
아니야, 아니, 진짜로. 아니 저번 주에 보신 분 기억하시죠? 그 고참은 한 달 고참인데 이등병의 FM 꼭 이렇게 들면서 이병 양행진 이거 딱 이거 있었고.
제가 뭐 품기가 있었나?
예. <laughs> 뭐야?
뭐 이게 뭐야 이게?
모르겠어요. <laughs> 품기가 뭐예요?
그 지금 혹시
뿔기는 그럼 품기.
나 이 형 기대돼.
의가사 제대한 거 아니야?
이 형 기대돼.
기억돼. 예.
아, 제일 틀린데.
아니 의가사 제대한 거 아니야?
예. 하여튼 자 그리고 일병 때는 딱 너 이등병 때 일병 김대범 공.
아. 거기가
상병, 상병, 상병.
예. 일병은 일병 김대범 딱 이렇게 약간 스타카토. 상병 되면 이제 흘려줘요. 상병 돼요. 예, 상병 돼요. 이렇게 흘려주고 병장 되면은 예, 관등성명 불러보세요. 대범아 불러보세요.
대범아.
병장. <laughs> 예, 딱 병장만 얘기합니다.
아, 이름을 얘기 안 하고.
예.
아, 이거 그래 병장까지 얘기하면 우리는 이건데 그냥.
아 그래요?
얘기 왜 해 병장 때?
이때는 오히려 더 올라가시 더
그럼 보여주세요.
이병장 그러면
91년, 예, 91년 군대 때
2병부터.
이병 때
이병 때는 뭐 이병 이상야 하고 또 뭐
이병 때부터. 아, 그때는 고함을 지르는군요.
고함을 질 화가 나가지고
거참 안 들리면 안 된다.
예, 예,
집합이라니까 집합.
너 걸었지? 또 이러고.
자, 일병 되면 일병 이상영 딱 하고 또 상병 된다 그러면 조금 목소리가 나요.
화를 내야 되는 거야. 화를.
예.
상병 이상영 딱 하고
아, 빠르네.
아, 빨라지.
조금 더
호흡이 똑같네요.
빨라지.
병장 되면 이제
아, 이렇게 한다고요?
아, 이게.
아, 이렇게 한다고요?
하이.
약간,
<laughs> 아, 경례가 이렇게
<laughs>
예.
한다고요?
이거는
선서 느낌인데, 이거는.
이거 뭐 가면서 이제 그치,
아예 그냥 극적으로 그냥.
이건
이거지 뭐,
이거.
선서인데?
선서.
아니, 그러면 고참들이 뭐라고 안 해요? 뭐, 그 간부들이 뭐라고 안 해요? 이렇게 해도?
아, 뭐 이제 곧 있으면 나갈 사람, 뭐 제대할 사람이니까 뭐 이제 뭐 간부들하고는.
야, 이.